네, 안녕하세요. 김개미입니다. 현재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시다시피 유튜브 측 시스템 오류로 인해서 멤버십 영상, 커뮤니티 글 등 멤버십과 관련한 모든 알림이 작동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이 영상에 대해서는 알림을 받으셨을 텐데 이 영상처럼 일반 전체 공개 영상은 알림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지만 멤버십 전용 게시판과 영상만 알림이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유튜브 직원에게 항의를 하고 문의를 하고 있는 중이지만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을 하겠다는 답변만 받고 언제 해결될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멤버십 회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알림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는데 유튜브 측에서는 형식적인 답변뿐 뭔가 적극적이지 않은 느낌이라서 저희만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언제 해결될지 모르는 상황인지라 회원님들께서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직접 멤버십 회원 게시판에 들어오셔서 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글이 올라왔나 확인차 들락날락 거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침 대응에 대한 글은 아홉 시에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날 종목 매매 대응에 관한 내용은 오후 두 시에 올릴 예정이니 두 시쯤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커뮤니티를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모르시는 회원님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커뮤니티 게시판 링크는 댓글에 달아놓도록 할 테니 멤버십 회원님들은 댓글에서 커뮤니티 링크 클릭하셔서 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도 힘든 상황에 이런 일까지 겹치면서 많이 답답해 하시고 계시는 회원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계속 항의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불편을 드리게 된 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직접 커뮤니티에서 확인을 하는 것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당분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커뮤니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